2021 303일 일용할양식소감. 하늘에서 찾으십니다. 말씀 시편 53편 1절에서 6절까지. 요절 2절과 3절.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하나님은 모든 인생들을 굽어 살피십니다. 그럼에도 악인은 하나님이 없다 합니다. 스스로 자신의 주인이 되어 자신의 뜻대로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그 결과 부패와 가증한 악을 행하고 선을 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찾고 찾아 보아도 모든 자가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모든 인생들을 굽어보시고 계심을 알게 됩니다. 인생들에 대해 무관심하신 것 같지만 늘 굽어보시며 선을 행하는지 아니하는지 알고 계십니다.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신음까지도 듣고 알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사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자신을 회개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살기를 기도합니다. 힘써 선을 행하고 악을 미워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보혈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